컨설턴트가 되는 두 가지 방법. 구독자분의 질문이 있어서 이 컨텐츠를 만들어 봅니다. 1. 제대로 된 학력으로 컨설팅 펌에 들어가서 기초부터 배우기. 이건 제대로 FM이라고 봅니다. 제가 들어갔던 컨설팅 프로젝트에도 항상 한두 명 정도의 신입들이 들어오거든요. 장점은 처음부터 신입 컨설턴트라는 이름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이 제로다 보니까 문서 작성 방법부터 배우고 거의 수년간은 베테랑이 만든 문서의 이쁜이 작업이라고 불리는 베테랑이 대충 틀에 맞춰 적은 것을 그 왁구에 맞춰서 띄어쓰기, 줄바꾸기 및 배치 조절, 관련 이미지 가져오기 등등의 문서 편집 작업이 메인이 되고요. 회의 참여를 해서 회의록 작성이랑 정리, 그리고 고객들에게 연락해서 필요 자료 받기 등등의 허드렛 일을 한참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가면 겨우 컨설팅 보고서 작성이 다양한 부분으로 나뉘는데 그 중에 한 부분을 맡아가면서 조금씩 영역이 확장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 기술 베이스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리포트 중에서 개념이나 환경조사 등 기술과 상관없는 내용을 담당하게 되죠. 이렇게 해도 컨설턴트로 자리는 잡을 수 있으나 제가 같이 들어간 프로젝트에서 타 컨설턴트들이 제가 작성하는 문서를 보면서 제게 기술을 배우고 싶다는 표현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최대한 설명해 주긴 했지만 역시 깊이 있는 자료를 만들 때는 막히면서 답답해하는 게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의 공부를 계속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 실전으로 배워서 컨설팅 프로젝트에 실무로 참여하기. 실전으로 배우면 컨설팅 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대부분 자기가 잘하는 업무를 문서화하는 작업으로 일부분만 담당하면서 많이 참여하게 되죠. 그래도 프로 컨설턴트의 문서력만큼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기술 위주의 텍스트를 많이 지적받으면서 수정해서 제출하게 되면 최종적으로는 그걸 기반으로 컨설턴트들이 이쁘게 재작업을 해서 만들어줍니다. 만약 여기서 멈추지 않고 내 문서가 어떻게 이쁘게 바뀌었는지를 열심히 보고 배우게 되면 스스로 컨설턴트 없이 기술 분야의 문서를 만들 수 있게 되어서 1인분의 컨설턴트로도 참여가 가능하죠. 여기서 한국의 컨설턴트의 대부분의 좀 좋은 사업이 ISP 사업이라고 있는데 그걸 예를 들어볼게요. ISP는 Information Strategy Planning이라고 해서 정보전략기획이라는 사업입니다. 물론 SI 개발자분들이 가장 욕하는 사업이긴 합니다. 이는 예를 들어서 전체 사업이 200억짜리 사업이라면 보통 20억 정도를 들여서 200억짜리 사업의 타당성 검토 및 예상 효과 등등을 리포트 받기 위해서 컨설턴트를 부르게 되죠.
그 결과를 보고 나머지 180억으로 사업을 할지 안 할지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 180억이 헛되이 낭비되는 것을 막기 위한 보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개발자들이 욕하는 이유는 컨설팅은 어디까지나 사업 타당성을 검토하는 것이라서 거기서 만들어진 개념들은 실사 사업에서 구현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들이 말도 안 되는 그 타당성이 나오거나 하면은 욕을 하게 되는 거죠. 실제 있었던 건데요. 제가 모 사업에 참여했을 때 기술 부분은 저 혼자 그리고 각 부분의 컨설턴트들이 붙어서 총 6명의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이권이 존재를 해서 오라클에서 160억짜리 하드웨어를 납품을 하고 싶어 합니다. 즉 ISP 사업에서 알박기를 하고 싶다는 내용을 제게 상담을 했죠. 저야 이미 정해진 예산의 활용 방법을 기술적으로 작성해야만 했기 때문에 거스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경쟁사인 IBM, 델 및 기타 하드웨어 업체들이 무엇을 가지고 있고 오라클에는 있는데 타사에는 없는 것들을 일일이 체크하면서 오라클만의 제품을 만들어야 했죠. 거기서 착안해서 제가 만든 단어가 지금도 쓰이고 있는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DGF, Data Governance Farm이라는 용어입니다. 혹시 이 용어를 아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참여했던 사업이죠. 뭐 지금도 쓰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걸로 욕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죄송합니다. 저도 먹고 살자고 하는 것이다 보니까요. DGF의 개념은 오라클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인 데이터가 들어오면 자동으로 판단해서 하둡이랑 오라클 엑사에 구분해서 넣고 필요에 따라서 SQL로 하둡에 있는 데이터까지 join해서 표시하고 머신러닝을 위해서 대규모 read를 쉽게 지원해주는 기능들이 있어서 이거를 바로 Data Governance Farm이라는 용어로 정형 및 비정형 데이터를 표준화하여 자동으로 저장하는 데이터 팜이라는 이들의 조합 상품을 만들었죠. 그리고 ISP 레포트와 함께 RFP를 고객에게 제출했는데 거기선 당연히 DGF를 제공 가능할 것이라는 전제를 넣었습니다. 당연히 DGF가 뭐하는 놈인지 아는 사람은 오라클과 저뿐이라서 어느 업체가 들어가든 DGF를 찾을 것이고 오라클은 당연히 자기네가 가지고 있다면서 제안을 해서 사업을 수주하게 되겠죠. 가격도 예산에 맞춰서 160억 원으로 책정을 했고요. 아, 너무 셌네요. 이건 기밀을 말한 것 같은데 괜찮으려나? 아무튼 이렇게 ISP에서는 기술 검증을 위한 샘플 하드웨어와 기술의 샘플이 구현 가능한 업체에게 외주를 맡겨서 실제 데이터를 머신러닝한 결과도 일부를 보여주면서 이 사업이 완성되었을 때의 샘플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 사업이 성공하기 위한 필요 기술, 하드웨어 등등을 모두 상세히 기술한 RFP를 기반으로 SI 업체는 그대로 완성을 해야 완수로 치기 때문에 컨설턴트가 말도 안 되는 기술들을 넣어버리면 결국 개발자들이 우리 컨설턴트를 욕하면서 이를 갈고 비슷하게 구현하게 되죠.
이렇게 컨설턴트는 고객의 니즈를 구현할 수 있는 기술적인 근거, 구체적인 예산, 개발회사에게 요구할 요구사항들을 모두 정리해야 합니다. 그 속에 비-IT 컨설턴트들은 사업의 타당성, 사회 흐름에 맞는지, 시장에서의 효과 예측, 시장 사이즈 등 다양한 요소를 분석해서 사업 타당성을 문서로 해야 하죠. 때문에 IT 전문가만으로는 ISP 사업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IT 컨설턴트는 사업을 기술로 구현할 때 어떤 component를 사용하고 어떤 하드웨어 위에 어떤 기술로 구현을 하고 현재 고객 데이터가 어떻게 변할지 capacity planning을 하고 그게 5년 뒤에 추가 사업 또는 재개발까지 버틸 수 있는 하드웨어를 제안해야 하죠. 그리고 데이터 안정성이 어떻게 유지될 수 있는지 그 안정성을 숫자로 나타내야 하고요. 비상시에 어떻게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지, 그리고 데이터 센터 자체의 장애 상황에서도 서비스의 유지가 가능한 방안 등 다각도에서 서비스 유지를 위한 기술적인 제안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 사업에서 문서로 표기한 기술들을 간단히 이야기를 하자면, 머신러닝을 사용했을 때 고객 데이터의 사이즈에 맞는 필요 CPU 메모리 사용량이라던가 ML로 인한 데이터 확장량 및 ML 전용 machine으로의 데이터 전송 방안, ML의 일시 데이터 저장 및 저장 결과, 그리고 활용을 위한 재생성 데이터의 5년 추이를 계산한 capacity planning, 하드웨어적인 데이터 안정성을 위한 모든 RAID 구성의 장단점 및 storage 단위의 이중화 방안, 그 비용의 적정성, 네트워크의 sizing 및 병목 요소 확인, 해결 방안 및 네트워크 장애 해결 방안을 위한 IX 단위에서의 기술, DR센터의 구축 방안 및 DR센터의 최소 필요 하드웨어, 데이터 타입별 하둡 영역 사이즈 및 오라클 영역 사이즈를 5년간 증가분까지 계산해서 준비, 4천만 DAU의 기반 일평균 데이터 사용량 및 서버 리소스의 사용량 분석, 하둡의 레플리카 개수별 안정성 및 성능 예측 최적화, 유닉스 시스템과 리눅스 시스템의 성능 저하 및 라이센스 비교 및 최적화 방안, 1.76 페타바이트짜리의 대규모 데이터 시스템이다 보니까 느슨한 동기 기능인 CDP, Continuous Data Protection에 대한 다양한 기술적 해결 방법 및 제품과 그 특징 비교 등등 이야기하자니 끝도 없네요. 원래라면 이런 기술별 전문가들을 불러서 10명 이상 팀으로 들어가는 게 정상인데요. 저는 전부 혼자 해결 가능해서 그만큼 받고 들어갔죠. 그래서 컨설팅 업체도 예산이 충분히 저렴하게 되었고 제가 커버한 만큼 저도 받아서 좋긴 했었습니다. 물론 혼자서 이걸 전부 해야 한다는 건 아니고요. 각각의 전문가들이 붙어서 ISP 사업을 하는 것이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컨설팅의 겉핥기 정도는 되지 않았나요? 경험을 기반으로 재밌는 이야기를 재미없게 풀어드렸습니다. 끝!